배가 산으로 가고 있다.
음,
그 지금 해결 실마리 좀 없는 거야.
아, 네.
그래서 모르겠어. 좀 이 정치들이 너무 쇼가 많고 이 정치에 너무 나쁜 사람들이 많아.
음, 아,
저런 사람들을 싹 끌어내서 우리 세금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인천 도술신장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자, 저희가 오늘 이제 좀 새로운 주제 좀 갖고 와봤는데요.
응.
이제 좀 신년도 다가오고 해서 선생님께 한번 여쭤볼 질문은 지금 이제 뭐 비상계엄 뭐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나라가 시끄럽잖아요, 선생님.
응. 응. 응.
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도 좀 너무 걱정도 많이 되고 힘들어하는 시기다 보니까 과연 이천이십오 년에 이 저희 대한민국은 좀 어떻게 흘러갈지 이 대한민국의 국운에 대해서 한번 말씀 나눠볼 건데요. 음. 선생님이 보시는 좀 저희 나라 운세는 국운은 좀 어떤가요, 운기는?
내가 보는 관점에서는, 내가 보는 게 아니지. 우리 신령님이 보는 관점에서는 지금 산으로 올라가고 있다.
아,
배가 산으로 올라가고 있다. 누구 하나 제대로 된 사람이 없다.
아 그래요?
어, 누구 하나 제대로 된 사람 없고 배가 지금 산으로 올라가니 이걸 어떻게 하면 좋냐?
네.
응? 산으로 올라가면 다 떨어지지? 다 기어 올라가니까?
<laughs> 아, 네네.
그러고 있어.
음,
근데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눈치 보고 살아가려고 양미리처럼 있잖아. 미꾸라지처럼 이렇게 빼돌리고 있지. 누가 정확한 말을, 전 말을 해주는 사람이 없어. 응? 그리고 지금 이게 탄핵이고 끊어, 끌어내린다. 뭐 경찰에 어? 갖다가 쳐넣는다. 이거 너무 너무 일방적이야. 이게 벌을 줘도 단계가 있잖아.
어, 그렇죠.
단계가 있는데 아직까지 탄핵도 안 당하고 뭐도 안 당했는데 어? 대통령을 끌어낸다. 이 세계 망신이야 이거는. 세계 망신이라고. 전 세계 망신이라고.
그럴 수 있죠.
응. 이게 지금 뭐 하는 짓거리들이야.
음,
시끄러워서 귀신이 산 머리를 풀고 산발에 있다.
음,
지금 귀신이 머리를 풀어서 산발에 있다 이래.
네네.
응? 이게 한참 가 지금.
아, 그래요 또?
어, 한참 가. 지금 한참 가. 우리 할아버지가 볼 때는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면 절대로 안 된다. 사회주의자 공산국가 만든다.
어,
사회주의자 공산국가 만들어. 사회주의자, 사회주의자 나라를 만든대.
아, 그래요 또?
그게 무슨 개떡 같은 소리야.
그렇죠.
응? 그래야 되기 때문에 지금 막 탄핵되고 막 저렇게 서두르는 게 이재명이가 자기 그거 안 들어가려고.
네. 아,
지금 진짜 이제 마지막 선거 남아있잖아.
네.
그러면 유죄가 몇 개 있어? 그럼 그러다면 이 사람도 깜빵 가야 돼. 그러니까 그거 면하려고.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에는 다 이재명이 눈치만 보고 있어.
음,
아닌 줄 알면서도 이재명이 눈치 보고 있고 거짓을 들이덮어가지고 응? 뭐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다 하고 있고 응? 지금 그러고 있으니 이 당에서 한 당에서 대부분 뭐 삐까삐까삐까 이렇게 해야지 대통령이 힘을 쓸 수가 없잖아.
네.
여기서 다 지내 못 때려서.
음, 그렇죠.
응? 국회의원들이 남의 세금으로 먹고 살면서 진정으로 우리가 힘든 사람 생각해봤어? 안 해봤어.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세금을 다 줄였어.
음,
응? 대통령 그 저것도 꽝, 검사비도 꽝, 이래 우리한테 나가는 것도 다 줄였어.
네네.
그랬다가 지네가 지금 정권 잡으면은 딱 올릴겨. 두고 봐봐.
음,
우리한테는 이렇게 내렸다가 아무것도 못하게 내렸다가 그럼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.
그렇죠.
어?
네네.
국민의힘에 대한 아무것도 못하게 발목을 다 묶어놨어. 대통령까지. 그런데 이제 지네당으로 넘어가.
네네.
지금 같은 경우 막 해서 막 탄핵되고 뭐 금방 막 되잖아.
네네.
시간이 없어.
아,
시간이 빨리 가야 돼. 그래야지 이재명이, 이 도둑놈 같은 이재명이가 지가 대통령 되니까. 그러면 지가 무마할 수 있잖아.
그렇죠.
응? 그래서 안 된다는 거야. 자기 죄는 열 가지 백 가지인데
네.
자기, 자기네가 잘해줬어도 대통령한테 다 풀어주고 좀 잘해줬어도 자기네 식구가 많잖아.
네네. 네네.
이 사람 없잖아.
그렇죠. 네.
그러면 좀 이렇게 감싸 안아가면서 대통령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무조건 죽여야 되는 거.
네.
무조건 탄핵.
아, 그래요 또?
처음부터 탄핵, 탄핵, 탄핵. 그 이상은 말 없어.
아,
탄핵, 탄핵, 탄핵. 그리고 사람이 내가 대우를 받으려면 그 사람도 말도 함부로 하면 안 되고, 응? 그냥 윤석열이라 그래. 윤석열이. 그게 한 나라 어쨌든 아직까지 대통령이야. 원수야. 근데 윤석열이가 뭐야. 윤석열이가. 세계에서 볼 때 내 내가 대우받으려면 내가 잘해야지 그만큼 대우를 받아.
그렇죠.
그렇게 나가면 그 인간성을 보잖아. 사람들이 그 인간성을 보잖아. 그리고 요번에 뭐 또 국민의힘에 이제 저 저 저 한동훈이가 물러났다며. 아주 잘 물러났어. 그거는 이재명보다 더 못된 놈이야. 더 꼴보기 싫은 놈이야.
음,
응? 아, 아 새끼가 그 입도 가볍고 조조 같아가지고. 응? 정말로 잘 물러났. 권성 요번에 엊그제 보니까 원내대표 권성동이 그 사람이 된 거는 그래도 어쨌거나 그 사람이 오선이잖아. 오선이라 정치를 그래도 많이 했잖아. 조금 이제 어쨌든 간에 그 전에 한동훈이가 나갔으면은 그 사람 체제로 들어가면서 조금 자리를 잡을 거야.
음,
하루아침에 딱 잡는다는 건 거짓말이고 잡을 거야.
네네.
괜히 그냥 우리가 이래 시민이 이랬으면 다 거짓말 쳐가지고 그걸 진짜 있는 데서 지금 계속 가짜뉴스 보내잖아.
네네.
응? 그 누가 주, 김어준이가 그 새끼가 뭐 총살하라 했다든가 뭐 입도 없는 업도 없는 말을 낙내배치잖아 지금. 그런 게 총살감이야. 왜 하나같이 이렇게 어지러운지 모르겠어. 머리를 산발한 걸 좀 풀어 묶어야 되는데 묶기가 이래 힘드네.
음,
더불어민주당 숫자가 많으니까 아예 뭐 그냥 자기네가 대, 정권 자, 정권을 잡으려고 무조건 탄핵인데 뭐, 뭐 말할 그 사람하고 협상할 말이 뭐가 있어.
음,
그러면 국민들도 불안해지고 일하는 사람들도 불안해지고, 응?
그렇죠.
사회적 국가로 만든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기업 가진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야? 올해 삼성이 왜 또 중국에 밀렸겠어? 문재인이가 저번에 삼성을 잡으려고 묶어놨잖아. 그러니까 삼성이 투자를 안 했잖아. 전자회사에서는 전 세계에서 삼성이 일 위였어. 일본 소니, 소니도 밀렸어. 삼성한테. 근데 못 풀어내 맨날 그 감옥에 갖다 쳐놓고 못 풀어놓으니까 그 죽이려고 못 풀어놓으니까 중국으로 도망갔잖아. 그거 빼가지고. 그래서 거기서 일 등 했잖아. 우리가 뒤떨어졌어.
그러니 이 시국이 진짜로 사람의, 진짜로 사람이 인간이라면 사람이라면 빨리 수습하고, 응? 그리고 대통령은 죄가 있으면은 나중에 사퇴했을 때 죄 받으면 되잖아. 그게 여적지 우리나라 대통령들 딱 대통령 내려오면 다 그거 갔어. 다 감방 갔어. 대통령 있을 때 놨다가 대통령 그거 하면 그 죄를 받으면 되잖아. 근데 한 나라 원수를 막 바꿀 수는 없자 쉽지 않잖아.
그렇죠.
나는 그렇게 생각해. 우리 할아버지도 그렇게 생각하고 진짜 더 가슴이 아파. 우리 집에서 자고 가서 대통령이 됐는데. 응?
음,
그랬는데 참 이 시국이 한참 갈 거예요.
음,
내년에는 더 힘들 거예요. 선거 조작, 선거 조작한 거 있지?
네.
그 진실로 나타날 거예요. 그래서 윤석열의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게 마지막 카드 보였는 게 선거 그거 뒤집어서 이 국회의원 배지 빼려고.
아,
힘이 없잖아. 그걸 밝혀서 국회의원 배지 빼면은 삐까삐까 하면은 대통령이 힘을 실을 수 있잖아. 그래서 마지막 진짜로 그냥 다 떠나서 인간과 인간대 그거였어. 그래서 참 불쌍하다. 그거 왜 대통령 해가지고 지네가 대통령 만들어 놓고 왜 그걸 잡아먹지 못해서 난리야.
그렇죠.
그치? 자기네가 대통령 만들어 놨잖아.
맞죠.
그걸 왜 또 잡아먹지 못해서 저 난리냐고.
음, 그럴 수 있죠.
난 그게 더 웃기는 거야. 이 세상이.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할아버지가 산으로 간다. 배가 산으로 가고 있다.
음,
그 지금 해결 실마리 좀 없는 거야.
아, 네.
그래서 모르겠어. 좀 이 정치들이 너무 쇼가 많고 이 정치에 너무 나쁜 사람들이 많아.
음, 아,
저런 사람들을 싹 끌어내서 우리 세금 주는 거 그거 돌려줘야 돼.
음, 알겠습니다.
진짜요. 응.
저는 이렇게 저희가 좀 무거운 주제를 한번 다뤄봤는데, 선생님 말씀처럼 진짜 좀 저희 나라가 좀 많이 위험한 시기인 것 같아서 좀, 좀 더 좀 국민들을 위해서 좀 잘해주셨으면 좋겠고요.
응. 지금 그래요.
앞으로 좀 어떻게 될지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지켜보면서 제가 차후에 또 이야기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, 선생님.
네. 네.
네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